디데이 사십삼 일의 첫 끼. 오늘의 마지막 끼니.
우리는 저희 저녁 먹고 근처 공원 산책, <laughs> 산책을 왔습니다.
오늘의 첫 끼. 오늘은 뭐가 왔을까? 아! 어제 시킨 철분제가 왔어요. 철분제. 디데이 사십이 일 오늘의 두 끼. 식후 커피 수혈합니다. 디데이 사십이 일 마지막 끼니. 헬스장으로 출근합니다. 디데이 사십일 일의 첫 끼. 비타민도 <clears throat> 오늘의 두 끼. 오늘의 막끼.
오월 사일 날에 첫 인바디를 찍고 한 오 주 있다가 차이가 떨어지고 근력량은 일 킬로그램 정도 늘었고 체지방량은 줄어들고 그냥 다이어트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웠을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아, 바디 프로필을 찍는 몸으로는 많이 부족하죠. 거의 한 자릿수? 그래도 십 대 초반까지 가야 되는데 사실 바디 프로필 찍을 때까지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그, 거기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달 목표는 이십 퍼센트 초반대긴 한데 열심히 해봐야죠.
디데이 사십 일 첫 끼.
끝나고 먹고 싶은 것을 여기다가 쓰면서 마음을 추스리고 있어요. 오늘은 먹고 싶은 게 뜬금없이 백설기가 너무 먹고 싶어. 백설기가 너무 먹고 싶다.
저는 이제 저녁에는 피티쌤이 계란 두 개씩 먹으라 그래가지고 계란을 삶고 있습니다. 하... 디데이 사십일 막기입니다. 오늘 저녁 운동으로 사이클을 탔습니다. 딱 뚝뚝 떨어져요. 저의 이거는 닭, 닭다리살 샐러드 오늘의 막기입니다. 테이크아웃 해온 페퍼민트 레몬.
이거 매일, 매일, 매일 먹을 수 있을까? 아, 음.
아니 진짜.
저 사 킬로그램 빠졌어요.
아니 다이어트 안 해.
너나 하라고 다이어트.
아니 근데 진짜 밥을 먹어. 우리가 지금 뭐 이렇게 외식만 안 할, 외식만 안 할 뿐이지 밥은 먹거든? 근데 빠졌어. 난 일 킬로그램 빠졌는데.
양이, 양이 줄었잖아, 양이. 양이 확 줄었잖아.
맨날 이거 가지고 나한테 지금 생색내고 있거든. 아니 같이 외식을 끊었는데 왜 이쪽만 빠지냐고. 운동 맨날 해.
왜 하는 거야 도대체?
나 왜 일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을까?
일 킬로그램
그리고 미룰 수가 없어. 힘들어해. 나보다 더 힘들어해. 이 물로 이거 해본 적 처음이야.
사이다보다 낫지.
괜찮아.
아, 사이다도 해본 적이 처음이야. 사이다랑 섞어 마신 적은 있어도.
자막으로.
아, 비주얼 봐, 진짜. 이걸 눈앞에 두고 내가 이거 참는다는 거지. 코스트코 가서 홍두깨살 먹으래. 근데 딱 봤는데 하얀 색깔이 하나도 없는 거야, 지방이. 안 샀어. 정육점에서 살라고 했었는데 정육점에 그 뭐야 안 팔려고 하는 거야. 이건 장조림용이다, 구이용이 아니다. 진짜 이거 못 먹는다. 이거는 진짜 국거리용이다. 막 이러고 안 팔아. 그 프로필 찍는 날에 여기 와서 그냥 술을 마시자.
어, 그래. 알았어.
나도 불러.
집 앞에다 진탕. 이십팔 일이야.
오늘은 한 시간을 탔습니다. 디데이 삼십칠 일 첫 끼입니다. 오늘의 두 끼.
백호? 아.
오늘의 막끼.